이러니까 소원이 제대로 이루어질 리가 없죠. 이렇게 하면 백팔 배가 아니라 삼천 배를 해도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환영합니다. 마인드 에프엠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세뱃돈은 안 받을 테니까 영상만 잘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의 영상들처럼 아마 이 영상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겁니다. 그 누구도 지금까지 해주지 않았던 이야기니까 말이죠. 오늘은 여러분과 조금 신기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과학적인 원리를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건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소원을 빌 때도 정확한 방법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백팔 배 그리고 삼천 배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부처님이 하셨던 명상과 더불어 염불을 외는 것도 숨겨진 의미가 있지만 오늘은 절에 대한 이야기만 조금 더 자세히 해볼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제부터 조금 집중해 주세요. 딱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백팔 배나 삼천 배를 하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과학적인 원리는 잠재의식입니다. 백팔 배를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결코 쉬운 행동은 아니죠. 특히 삼천 배는 처음에 성공을 못하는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 배를 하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 이유는 바로 힘든 행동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땐 의식이 점차 사라집니다. 남자들의 경우에는 행군을 떠올려 보면 됩니다. 이건 오랜 시간 동안 걷거나 등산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체력적으로 힘이 빠지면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곧이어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타이밍에 자신이 내뱉는 말들은 잠재의식으로 스며듭니다. 흔히 말하는 것처럼 멈추면 비로소 깨닫는 것이 아니라 힘들면 비로소 열리는 거라고 말해야겠네요. <laughs> 지금 제가 농담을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의도는 농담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지금까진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제가 만든 영상들에서 웃음 포인트를 넣어두는 부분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할 때 일부러 개그를 섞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여러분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개그를 하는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잠재의식의 문이 열리는 순간은 다양하지만 부처님이 살아있을 때 활용할 수 있었던 방법은 몇 개 없었을 겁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는 지금처럼 자동차나 오디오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 시대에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다 활용을 했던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던 자료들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제 영상이 처음이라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잠재의식이란 단어도 너무 낯설 거고요. 괜찮습니다. 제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테니 너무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노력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잠재의식의 문이 열리면 모든 준비는 다 된 겁니다. 저처럼 바라는 것이 돈과 건강, 그리고 행복이라면 그걸 말하면 됩니다. 부처님이 활용하신 방법은 염불을 외는 거였죠. 부처님이 원했던 건 깨달음이었지만 여러분은 자신이 원하는 걸 소리내어 말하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소원을 빌 때 가장 중요한 건 혼잣말입니다. 그리고 그 혼잣말은 꼭 입으로 소리내어 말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아무리 외쳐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고 많은 분들이 절을 하면서 그냥 숫자만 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마저도 마음속으로요. 이러니까 소원이 제대로 이루어질 리가 없죠. 이렇게 하면 백팔 배가 아니라 삼천 배를 해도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문은 열렸지만 소원을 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숫자는 아니잖아요.
백팔 배든 삼천 배든 그 숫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신의 체력이 좋다면 그보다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체력이 약하다면 더 적게 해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푸는 겁니다. 그리고 굳이 절을 고집할 필요도 없습니다. 무릎과 허리가 아파서 절을 못하겠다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말하는 요지를 잘 이해하지 못한 거죠. 자신이 믿는 종교가 불교든 기독교든 아니면 무교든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핵심은 잠재의식의 문을 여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소리내어 말하면 되는 거죠. 태조 이성계는 전국의 유명한 사찰은 전부 다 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쪽 끝 보리암에서 백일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선 왕조를 만들었죠. 태조 이성계는 전국 방방 곳곳을 걸어 다니면서 잠재의식이 열리는 순간에 자신의 소원을 소리내어 말했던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백 일 동안 말한 결과 조선 왕조 건국이라는 자신의 꿈이 실현된 겁니다. 한번 듣는다고 해서 제 이야기가 쉽게 이해되진 않을 겁니다. 영어 단어 하나를 외우려고 해도 수많은 반복이 필요한 법이죠. 이 영상을 반복해서 들으면 스스로 무언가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반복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